요즘 농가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잘 익었네. 복합 환경제어 확인을 해서 천장 환기가 잘 작동되는가.
4차 산업혁명 시대, 첨단 과학기술을 만난 농업. 일일이 사람 손을 거쳤던 방식은 옛말이 되고 이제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데요.
온도, 습도, 환기, 난방, CO2, 광량 다 지금 이제 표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부터 농업의 똑똑한 변신, 스마트팜을 만나봅시다. 부산 동해선의 거제 해마 지역. 지난 1월 이곳에 이색 공간이 생겼습니다.
예, 신선하고 예, 여기서 바로 무농약 약 한 번도 안 치고.
도시철도역에 들어선 식물농장 안에서 싱싱한 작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더 신선해 보인다. 우와. 밑에 물이 지나간다. 그러니까.
대체 이곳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레일팜은 철도에서 처음으로 생긴 스마트팜 시설입니다. 이곳에서는 그 여러 가지 작물들을 스마트팜 기술을 통해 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
과학기술과 농업의 만남, 스마트팜을 아시나요? 스마트팜이란 정보통신기술을 농업에 접목해 작물이 잘 자라도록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곳 역시 PC나 모바일로 작물 재배가 가능한 스마트팜식의 지능형 농장입니다.
스마트팜은 외부 환경하고 상관없이 지금 여기는 도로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실내에서 이렇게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이고 센서 값이나 여러 가지 자동 제어되는 조건에 따라서 식물들의 환경을 맞춰주고 식물들을 제대로 키울 수 있게 하는 이런 시설을 얘기를 합니다.
레일팜 안에 있는 비밀의 공간.
여긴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인삼을 키우는 공간이고요. 현재 이산화탄소를 순환을 시켜서 여러 가지 작물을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을 여기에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4평이 안 되는 작은 컨테이너에서 무려 10가지 종류의 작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모든 것이 스마트폰 하나면 가능합니다.
야, 신기하네요.
네.
자동으로 온습도, 그러니까 온도, 습도, 그다음에 조도, 그다음에 이산화탄소가 관리가 되고 있고요. 스마트폰으로 off를 누르면 팬이 꺼지고요.
ON을 누르면 팬이 켜집니다. 습도가 필요할 때 ON을 눌러서 습도가 들어오게 하고요.
공기면 공기, 물이면 물. 기계가 제때 맞춰 공급해주니 사람은 손에 흙 하나 묻히지 않고 작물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이런 부분이 제어가 되니까 저희는 사람이 좀 손이 덜 가고 많이 덜 가죠. 그래서 많이 이제 작물을 재배할 때 많이 손쉽게 재배할 수 있게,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늘 균등한 품질의 먹거리를 생산해내는 스마트팜. 농약은 물론 미세먼지 걱정도 없으니 그야말로 청정채소입니다.
네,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저도요.
신선해요, 너무. 맛이 진짜 신선하고 일단 종류가 엄청 다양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공해나 여러 가지 오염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제대로 된 건강한 작물들을 저희가 접할 수 없는데 그런 부분에서 스마트팜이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스마트팜 활용도가 가장 높다는 강서구. 이곳에서 파프리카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경력 30년의 농부 최성환 씨를 만났는데요.
이 파프리카 잘 익었네.
언뜻 보면 평범한 농장 같지만 사실 이 비닐하우스는 곳곳에 스마트 장치가 숨겨져 있는 첨단 시설이라고 합니다.
지금 복합 환경제어 확인을 해서 천장 환기가 잘 작동되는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날씨나 환경에 따라 작물이 많은 영향을 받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실내에서 자동으로 되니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데요.
온도, 환기, 또 햇빛 자동으로 환경 제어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파프리카 농장이 자랑하는 최첨단 장비.
이게는 하우스 난방을 하기 위한 전기 온수 보일러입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이 보일러는 온도에 예민한 파프리카 농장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데요.
그렇게 지금 이제 자동으로 해놓으면은 다 이러고 자기가 알아서 다 해요. 온도가 적어도 약 한 70도 전후 온도로 물을 데피거든요. 데우거든요. 하우스 실내 온도가 20도 이하 떨어지면은 이 데운 물을 자동으로 순환시킵니다.
보일러는 이 펌프와 한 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일러에서 이래서 이제 물 하우스 실내 온도가 낮아지면은 보일러에서 데운 물을 이 순환 펌프가 하우스 안을 물을 보내요. 보내면 이 레일에 따뜻한 물이 순환이 됩니다. 순환이 되면은 하우스 실내 온도가 올라가겠지요. 올라가면은 저 감지 센서에 의해 가지고 자동 순환 펌프가 정지를 하게 됩니다.
똑똑한 기계 덕에 일손이 많이 줄어 좋다는 최성환 씨. 뿐만 아니라 난방비는 물론 에너지까지 아낄 수 있어 일석삼조라고 합니다.
스마트팜을 이용하면은 에너지, 또 환경, 생산량 모든 기간에 편리하죠.
스마트팜 도입 후 생산량도 꾸준히 늘었다는 최성환 씨. 다른 농가들 역시 평균 25% 이상 늘었다고 하니 스마트팜 인기가 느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라고 합니다.
이 주위에 젊은 청년 창업농들은 거의 대부분 다 스마트팜으로 시설도 했고 다 관심을 가지고 지금 다 확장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스마트팜이 농작물에만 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김해시에는 스마트팜 기술을 적용한 일명 스마트 축사가 여럿 있다는데요. 그런데 이 많은 돼지들을 두고 사람은 어디 있나 했더니 아, 이곳에서 휴대폰을 하고 계셨군요.
그냥 밖에 있어요.
돼지들은 지금 저 안에 있지만은 저는 핸드폰으로 지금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사료가 나오는 똑똑한 시스템. 정용준 씨에게 스마트 축사는 선택이 아닌 필수였다고 합니다.
농촌에 인력이 요즘 많이 부족하고 코로나 때문에 외부 인력들이 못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축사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이 위에 있는 거는 저희 안에 히팅할 수 있는 기계고요. 이거는 팬을 스스로 이제 돌릴 수 있는 기계인데 이게 다 ICT로 접목해서 저 사무실에서 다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정용준 씨가 혼자서도 축사 운영을 할 수 있는 이유. 바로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한 모니터링 덕분인데요. 특히 돼지들의 사료 섭취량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 건강 상태를 빨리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제가 사료 섭취량을 보고 있는데요.
이게 오늘 사료 섭취량 어제 그저께. 그래서 어제가 그저께보다 많이 먹었고 오늘이 정상적으로 먹고 있다는 뜻입니다.
와, 이러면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네, 정말 신기하네요.
예.
돼지들이 아플 때는 사료 섭취를 좀 덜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료 섭취가 전날이랑 오늘이랑 줄었다 그러면 꼭 확인하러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건강 상태도 이걸로 확인이 됩니다.
스마트 축사의 길, 처음부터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장점이 많은 만큼 시설비에 대한 부담이나 시스템의 부재 등 단점도 있다고 하는데요.
유럽 같은 경우는 돼지한테 이제 다 칩을 하나씩 매겨서 개체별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돼지들을 개체별로 관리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현실적으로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막 걸음마를 뗀 한국의 스마트팜. 그 시작과 성장을 돕기 위해 부산에는 스마트팜 전공학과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스마트 농업은 농업의 효율성 외에도 도시와 농촌이 상생할 수 있는 공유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스마트팜, 도시농업이 인기를 끌면서 학과에는 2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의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병해충을 예방하는
농업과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융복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술들이 많고, 또 저 같은 입장에서는 농업이라는 분야에 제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다른 분야, 공학적인 측면도 가미할 수 있어서 뭐 그런 의미에서 저는 뭐 이과에 진학을 했었습니다.
가격이 많지 않게 대중들이 누구나 편안하게 그리고 누구나 접할 수 있게 쉽게 그런 경제적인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지금 조금씩 하고 있는데 재미가 나네요.
대학교 안에 마련된 작은 컨테이너 부스. 이곳은 학생들이 직접 스마트팜 방식으로 버섯이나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실습 장소라고 합니다.
와.
이것이 동충하초, 몸에도 좋다는 동충하초입니다. 우리 학생들 키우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잘 컸어요. 요거는.
온도를 한번 조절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누르면 이제 13도로 설정을 하고 9일날 이렇게 바뀌었으면 복귀를 하면 되는 거죠.
학생들은 실습을 하며 느끼는 점이 많다는데요.
농사가 어렵고 힘든 일이라고만 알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실습을 하고 나니까 정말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고 또 제 사람들이 이제 생업으로도 많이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강의실. 첨단 시스템을 통해 학생들은 여러 농가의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그들의 문제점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서로 힘을 합치는 것이 스마트팜 시대의 열쇠라고 합니다.
앞으로 스마트팜은 많은 사람들의 경험과 노력을 통해서 새로운 창의적인 분야의 기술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걸 통해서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해낼 것으로 보입니다.
사계절 내내 늘 안전하고 좋은 먹거리를 제공해주는 스마트팜. 앞으로 더 발전해서 위기의 농가를 살리는 효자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농업의 똑똑한 변신 스마트팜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뭐 이럴 때 격세지감이다 이런 얘기를 쓰죠.
네.
사실 예전에 농사를 지을 때는 그냥 열심히였어요. 뭐든지 열심히.
맞아요. 네.
근데 지금은 잘로 바뀌었군요. 그렇죠?
야.
어떻게 하든 잘만 하면 돼. 아날로그를 더 아날로그답게 만들어주는.
맞아요.
그래서 스마트가 아닌가 해요. 근데 이걸 저는 스마트폰 하나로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정말 보면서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대단한. 맞습니다. 네.
이 스마트팜 기기 하나로 자동으로 온도면 온도, 햇빛이면 햇빛, 환기까지 다 조절이 된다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스마트팜 덕분에 도시 농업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네요.
그래요. 네.
네, 오늘 방송 보시면서 스마트팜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스마트팜을 좀 더 알아보고 싶거나 직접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거제 해마 지역에 있는 레일팜에 방문하셔서 직접 체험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요즘에 불가항력적인 것들이 많죠. 기후변화 이런 것들 때문에 농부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은 것에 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이 스마트팜이 잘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네, 앞으로 이 스마트팜이 우리 농업에 어떤 미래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